안녕하세요. 종로3가 금빵아저씨 이종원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댓글로 로프체인을 소개해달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순금으로 된 로프체인을 준비했습니다. 10돈짜리와 20돈짜리입니다. 그럼 잠시 후 바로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아직 금빵아저씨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네, 바로 공개합니다. 구독자분께서 말씀하신 바로 로프체인입니다. 10돈과 20돈짜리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한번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네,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로프체인입니다. 네, 지금 보시면 가닥으로 해서 꽈져 있는 구조입니다. 그죠? 네, 마치 로프처럼 생겨서 로프체인이라고 합니다. 네, 이게 굉장히 좀 부드럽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만지고 있는데 굉장히 부드럽게 흘러내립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왼쪽이 지금 20돈짜리고요. 오른쪽이 좀 가늘어 보이는 게 10돈짜리입니다. 네, 굵기 차이가 많이 나 보이죠? 예, 평균 50cm 기준으로 했을 때 7돈 이상 가능합니다. 그리고 중량은 한 30돈까지도 가능은 하고요. 그 이상은 공장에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네. 이게 30돈이라 묵직합니다. 네. 예, 부드럽게 이렇게, 줄이, 네, 부드럽게 떨어집니다. 네. 요즘에 특별히 잘 나가는 순금 목걸이는 특별한 거는 없습니다. 예, 옛날부터, 지금까지 그냥 꾸준하게 나가는 것들이죠. 로프체인도 좋습니다. 이것도 잘 나가는 그 디자인이고요. 10돈의 굵기 한번 살펴볼까요? 네. 고객님들이 많이 좀 궁금해 하시죠? 굵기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예, 그러면은 이게 순금이라, 굵기가 살짝 살짝씩은 다를 수가 있는데요. 그럼 중간 정도, 굵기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 정도 한 3.6mm 정도, 네, 나왔습니다. 그리고 20돈짜리는, 네, 어느 정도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네, 한 4.4, 네, 4.6 정도, 네, 나왔습니다. 수치상으로는 그렇게 차이는 많이 나진 않는데요. 육안으로는, 예, 차이가 많이 납니다. 예, 20돈과 10돈짜리입니다. 제품은 이게 995고요. 네, 999로는 제품이 제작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항상 금 제품에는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아이고, 보기가, 보여드리기가 미끄러워서 쉽지 않네요. 네. 여기 보시면 이 부분에, 예, 995라고 각인이 되어 있죠. 네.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예, 검인 마크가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네, 순금이라, 그리고 여기 마크가 작아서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만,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장식은 지금 여기 장식 달기 전의 모습입니다. 장식이 안 달려 있죠. 예, 보통은 이제 붕어 장식으로 달고요. 붕어 장식이 어떤 거냐면 바로 요겁니다. 네, 여기 이제 붕어 장식 보여드리려고 갖고 온 박스 체인입니다. 네, 붕어 장식 보이시죠? 네, 이게 이제 붕어 장식입니다. 붕어 장식이고요. 요게 이제 박스 체인. 그 드라마에서 김혜수 씨가 하고 나온 목걸이가 이 박스 체인입니다. 예, 나름 멋있죠? 네네. 얘도 그렇게 굵지는 않습니다. 얘가 10돈에 50cm인데요. 보시면은, 예, 로프 체인보다 살짝 가는 듯 하고요. 네, 거의 비슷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 로프 체인에는 여기 장식을 시계 장식으로도 가능합니다. 그 똑딱이 시계 장식 있죠? 그걸로도 달 수도 있고요. 그건 주문할 때 선택하시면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요즘 금값이, 예, 많이 올라서, 예, 지금 구매를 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좀 망설여지실 수도 있습니다. 예, 금값이 좀 떨어져야 구매 의욕이 좀 날 텐데요. 금값이 지금 많이 올랐습니다. 네, 이렇게 본인이 직접 하시려고 하신다면은 조금 기다려 보셨다가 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근데 선물용이다 그러면은 날짜를 맞춰야 되니까 올랐어도 오른 금값에도 구매를 하실 수밖에 없겠죠. 네, 이런 모습입니다. 예, 오늘 저 구독자분께서, 네, 로프 체인을 좀 보고 싶다고 해서, 네, 이렇게 소개를 드립니다. 네, 되게 도움 좀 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